역시 엄마들이에요. 엄마가 필요해.
아이씨, 안에서 부서져. 짠.
그게 뭐야?
그거 영국에서 사왔네 이번에. 와.
별 반응이 없네.
와.
이게 뭐야? 이거잖아.
그거잖아 이거.
오!
5만 가지 맛이 나는 젤리.
5만 가지 맛이 나는 젤리.
진짜 5만 가지야?
진짜 코딱지 맛도 있어?
몰라, 안 먹어봤어.
먹어보자.
코딱지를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.
<laughs> 이게 요리 이름이 뭐라고?
뭐라?
아니 요리 이름이 뭐라고? 이게 암묵적인 그거였구나.
<laughs>
그 유튜브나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들 관리하는 거라고 하긴 그런데 그런 걸 하는?
맥주 없다.
있어. CJ인 거야. 그래서 뭐 그런 크리에이터들도 다
제발 뭐 하냐?
열어서 주신 줄 알았어.
아니 왜?
아, 그래서 나는 그냥 그
프랭크 영화 있잖아.
패스빈더가 이렇게 가서 가면 쓰고, 가면이 아니라 뭐지? 인형탈 같은 거 쓰고 나온 거야.
어, 걔 이름 뭐야? 프로페서 X 말고 뭐야 걔?
패스빈더, 마이클 패스빈더.
그러니까 프로페서 X가 아니고 누구냐고.
패스빈더.
아니 이게 패스밴더 실명이고 얘는 작품에서의 캐릭터.
그러니까 아니 이름 뭐야?
프랭크.
역할 이름.
프로페서 X로 나오는 거 아니야, 그냥?
어.
아, 패스벤더가 프로페서 X였나?
민수인데 그처럼?
어.
내가 왜 이렇게 헷갈리지? 그러면은
그, 더, 다, 도, 그,
대머리는 누구야?
대머리는 그거.
맥어보이. <laughs>
아. <laughs>
걔가 프로페서 X잖아.
그래? 나 엑스맨 안 봐서 몰라.
씨, 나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워.
아, 그렇네. 프로페서 X도 맥어보이네.
그래. 그러니까 패스벤더 이름 뭐냐고. 내가 기억해볼래.
내가 그러면 정답을 해줄게.
프로페서잖아, 맥어보이가.
그렇네. 잘못했네.
네 글자였던 것 같은데? 어.
맞아, 네 글자 맞아.
그러니까 네 글자라고. 힌트 좀.
M으로 시작해.
M? 알파벳 M?
응.
매그니토. <laughs> 매그니토. 아, 씨, 너무 답답했다 지금.
편해.
그 할아버지가 패스밴더라고?
그러니까
할아버지는 다 할아버지가 되고 대머리가 된 할아버지는 맥어보이고
대머리는 그거 자기 의지에
그냥 힘을 너무 써가지고 머리카락이 다 빠졌어.
어.
엑스맨의 기질이 있는 애들 찾고 하느라고 머리가 다 빠진 거야.
매그니토는 그냥 노담맨.
누가
노담맨.
노담맨 철을
졸라 외골수. 맛있지 않냐?
응.
수육 시킬까?
그래.
<laughs> 저희 무슨 보쌈 수육이요. 네. 그 제일 작은 사이즈로.
나 안 나오지?
안 나와.
요즘에 흔히 출판되는 책들 중에 좀 인기를 많이 얻는 게 뭐 페이스북, 인스타 통해서 이제 막 글을 쓰게 되신 분들도 많잖아. 뭐 이기주라든지 어 글쟁이라고 보통 하잖아.
갬성글.
그런 사람들의 글이 한 나중에 30년 뒤에 100년 뒤에 읽힐까라는 생각을 하면 난 안 읽힐 것 같거든.
사상욱이든 지금의 그 뭐 갬성글, 인스타 힐링글이든 간에 어쨌든 시대적이거나 상황적 요구에 있어서 그 책이 나오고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는 거잖아.
아, 그치?
나는 그래서 꼭 뭐 이전의 모든 고전 소설들이 지금에 읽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현 상황에서 또 대중에게 뭔가 영향을 줄 수 있었고 그래서 그렇게 널리 읽혔다.
언어의 온도가 과연 50년 뒤에 나
난 오늘 언어의 온도 쓰레기라고 생각해. 솔직히 진짜 나무한테 미안한 책이야.
감사합니다.
아, 그러니까 내가 어떤 느낌 받았냐면 그 언어의 온도 읽으면서 물론 위로를 얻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겠지만 되게 폭력적이라고 느꼈거든? 이게 우리 이 시대가 만들어낸 새로운 꼰대의 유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.
맞아. 그러니까 이게 아프니까 청춘이다 같은 그런 어조에서 바뀐 거지 그냥.
그냥 좀 더 예쁘고 부드럽게 바뀐 거야.
힐링의 어조로 바뀐 거지.
어, 그래도 괜찮다. 이런 식이잖아.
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아프니까 청춘이다 같은 그런 강하게 얘기하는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힐링으로 사람들을 애용하는 시대가 된 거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.
예를 들자면.
그러니까 이 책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힐링 책이 나왔다고 하는 거지. 근데 지금 자기계발서를 읽지 않았었어.
맞아.
만약에 읽었다면 이기주나 그런 갬성글들이 다르게 보일 수 있는데 너무 사람들을 강하게 몰아붙여서 곰돌이 푸는 뭐 뭐 해도 괜찮아 그런 책이 나오는 거 아닐까 싶더라고.
어, 어. 자기위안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지금 최근에 굉장히 힘든 일을 겪었잖아? 뭐 첫 실패를 겪었어.
얼마든지. 아니 실패라고 하지 말고 도움 닫고.
어, 그래. 친구들이 그렇게 힘들어했을 때 내가 괜찮아, 잘할 수 있어 라고 했던 말이 나에겐 최선이었잖아? 그 위로가?
그치.
내가 이제 이 일이 있고 친한 친구들이 처음에 그 정도 했으면 진짜 잘한 거지, 괜찮아. 이렇게 말을 해줬을 때 어떤 그 위로가 다가오는 정도가 되게 달랐다? 타인의 어떤 따뜻한 말에 의해서 내가 위로를 받고 힐링을 한다는 그거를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 시대가 자기가 자기에게 자기 위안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안 주는 거야.
재수하는 동안 엄청 바쁘게 살았잖아. 이 재수하던 그 전날과 그 재수를 끝난 후 다음날이 완전히 생활이 달라지잖아.
그치, 그치.
근데 내가 그런 아무것도 할 게 없음, 오늘이 할 게 없음이라는 그 무의 상태를 내가 견디지를 못하겠는 거야.
맞아.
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너 이번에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. 취준을 하면서 할 게 없음에 대한 힘듦.
근데 내가 그걸 재수 끝나고 처음 겪어봤으니까 내가 참을 수가 없는 거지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여러 선생님들한테 얘기를, 선생님이 왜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냐고. 도급이 문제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사람이 인생에 충분히 있을 수 있고
그 사람 나 좀 만나보고 싶다. <laughs> 나 맨날 죄책감 갖거든.
왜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힘들게 하냐는 거였어. 요즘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견디지를 못한다는 거지.